안녕하십니까. 케이비에스 아홉 시 부산 뉴스입니다. 부산항 신항이 세계 최고 수준의 스마트 항만으로 육성됩니다. 또 해운업계의 가장 큰 숙제였던 톤세제가 연장됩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오늘 부산항 신항을 찾아 해운 발전 방안을 제시했습니다. 강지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우리나라 최초의 완전 자동화 부두인 부산항 신항 칠 부두. 배를 항만에 대는 것부터 컨테이너를 쌓는 것까지 모두 원격으로 조정하는데 세계에서 아홉 번째입니다. 항만 현장에 사람이 필요 없어 인명사고를 줄일 수 있고 대부분 하역 장비를 전기로 가동해 환경 개선 효과도 큽니다. 밤에도 조명이 필요 없어 이십사 시간 운영이 가능합니다. 개장식에 참석한 윤석열 대통령은 부산항을 세계 최고 수준의 스마트 항만으로 만들겠다고 말했습니다.
오천억 규모의 스마트 펀드를 조성해서 항만 장비 산업을 재건하겠습니다.
선사들의 영업이익이 아닌 선박의 톤수와 운항 일수에 따라 세금을 매겨 실질적으로 세금 부담을 낮추는 톤세제도 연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친환경 선박에 대한 투자도 약속했습니다.
오조 오천억 원 규모의 친환경 선박금융을 국적 선사에 제공하겠습니다. 이를 통해 이천삼십 년까지 국적 선사 선대를 총 이백만 티유로 확충하고.
윤 대통령은 가덕신공항 건설도 차질 없이 추진하고 부산항을 글로벌 물류 허브로 발전시켜 부산의 첨단 산업을 뒷받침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강지아입니다.